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 목요일 온라인 예배에 참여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팀 켈러 목사님의 그 기도라는 그 책을 중심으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은혜의 시간이 되고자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 마음을 정돈하시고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 우리 함께 찬송하심으로 오늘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최근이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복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세월호 참사 육 주년이 되는 그 날입니다. 저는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그날이 그날 어떠한 심정이었는지 뭐 지금도 기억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다 그날을 아마 기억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당시 전 국민적으로 우리가 임상적 우울증에 빠진, 아니 우리 집단 우울증에 빠진 바로 그 시기입니다. 정말 너무나도 큰 충격이었고 너무나도 큰 아픔과 슬픔이었습니다. 바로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미국도 그런 아픔을 겪었던 때가 있습니다. 바로 구일일 테러가 일어났던 바로 그때입니다.
뭐 뉴욕시가 뭐 발칵 뒤집어지고 또 미국 그 뉴욕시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함께 다 놀랐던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로 전 국민이 집단적 우울증에 빠졌던 바로 그 시기가 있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쓰신 그 기도라는 그 책이 바로 그 구일일 사태 바로 그 즈음에 책을 쓰셨습니다. 그런 사회적으로 그런 어려움이 있었던 정말로 이 우울하고 그리고 힘든 그 시기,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목사님 사모님이 크론병으로 고생을 하시던 그 시기였고, 팀 켈러 목사님 역시 그 암이 선고되어진 바로 그때셨습니다. 그때 여러 가지 깨달음이 있으셨습니다. 그렇게 책을 많이 쓰셨는데 기도가 무엇인지, 그리고 기도를 잘 배워서 그렇게 기도를 하기를 원하는 이들을 위한 그 기도를 소개하는 그 책에 대해서 본인이 쓰지 않으셨다라는 것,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고전들, 기도에 관한 그런 고전들의 그 책들을 하나하나 다시 살펴보면서 본인을 위해서 아, 기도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정의하고, 그리고 그 기도를 배우기를 원하는 이들에게 아, 기도는 이런 겁니다 라고 소개하기 위해서 책을 쓰셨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코로나십구 사태로 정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정말 우울해하고 있는 바로 지금 이 시점에 이 기도가 너무나도 필요한, 그리고 이 기도라는 책이 너무나도 필요한 그러한 시기, 바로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라는 그러한 주제를 가지고 이 주간, 아, 목사님 왜 하필 이 주간입니까? 자가격리 시간 이 주일인, 이 주간인데 그 이 주간입니까? 아닙니다. 원래 책이 십오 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한 부분은 이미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그것을 제외하고 십사 주에, 십사 일, 이 주간 걸쳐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토요일 주일을 제외하고 우리가 매일매일 한 장씩 한 장씩 기도가 이러한 것이구나. 뭐 요즘도 기도에 대해서 많이 책들이 있습니다. 고전은 참 어렵고 읽기 어렵죠. 고전 읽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책은 또 너무 신학적이라서 그렇고, 또 어떤 부분은 또 우리들 마음속에 잘 와 닿지 않는 그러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너무 실천적인 면만 강조하다 보니까 신학적 배경이 너무 어, 약한 그러한 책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이 어떻게 하면 신학적이면서도 경험적이면서도 그리고 방법론적으로 접근할 수 있을까? 그런 부분들을 고민하면서 책을 쓰셨습니다. 그래서 고전의 예도 많이 있고, 그리고 신학적으로 아주 탄탄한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경험적, 본인이 직접 경험하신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경험하신 그 부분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잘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기도로, 이 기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또 기도에 대해서 정의하시면서, 그리고 신학적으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그리고 방법론적으로 과연 기도가 어떻게 하는 기도가 정말로 귀한 기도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고 응답받는 기도가 될 것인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삶 속에서 그 기도로 인해서 승리하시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는 우리가 두 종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기도를 보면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두 큰 흐름이 있습니다. 큰 뭐 맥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류에서는, 한쪽에서는 그 기도는 하나님과의 만남이다, 하나님과의 교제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바로 그것이 진정한 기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느끼고 또 연합하고 그 안에 머무는 것, 이것이 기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이야기하는 한 부류가 있고 한 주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주류는 아니다, 그것은 너무 이기적인 그러한 모습이다, 그건 너무 신비적인 그러한 부분이고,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간구하는 것이다. 즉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땅에서 정말로 씨름하듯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아뢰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이 땅에서 이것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대표적인 그러한 예가 오스틴 펠프스가 쓴 응답받는 기도의 원리, 그 책이 그러한 범주에 속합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지만 그런 상태에서도 기도하면 하나님의 그러한 실제를 경험할 수 없지만 우리가 간구할 수 있고 또 기도할 수 있고 또 응답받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도널드 블레시의 기도의 씨름도 그러한 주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비주의를 맹렬히 비난합니다. 비판합니다. 아, 기도는 그러한 것이 아니다. 신비적인 그러한 하나님과의 그러한 임재, 그러한 경험이 아니라 간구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 정의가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앞에 떼쓰는 것이다. 마치 씨름하듯이 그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가지 관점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중심의 기도, 또 하나님 나라의 중심의 기도. 이 두 가지가 사실은 우리가 기도라고 할 때 신학적으로 굉장히 이 두 가지가 같이 나아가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럼 우리도 다시 한번 물을 수 있습니다. 기도가 만남입니까? 아니면 간구입니까? 시편은 이 두 가지의 그런 부분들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십칠 편, 그리고 육십삼 편, 팔십사 편, 백삼십일 편, 그리고 할렐루야로 시작되어지는 백사십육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의 그 시편 기자가 쓴 바로 그 기도는 바로 하나님과의 이러한 만남, 교제, 이것이 기도다라는 그러한 의미로서 말씀하고 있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 바라는 일 한 가지 일을 구한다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른 일을 위해서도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아는 것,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루는 것, 이것이 진정 바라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다윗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에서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주님을 찬양하겠다라는 그런 다윗의 고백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것, 그리고 그 안에 머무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시편 육십삼 편 오 절에서도 말씀합니다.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내 영혼이 그렇게 갈급하고 배고프고 그렇게 목말라 했던 내 영혼이 만족함을 얻을 것이다. 언제? 바로 주님과 함께 교제할 때, 기도할 때, 주님의 임재를 느낄 때. 지금 다윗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과의 그 교제가 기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에서는 시편에서 세상에 대한 그러한 권능을 하나님 보여주십시오. 또 도와달라고 부르짖고 때로는 불평하는 것 같은 그러한 시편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런 기도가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고 노골적으로 호소하는 그러한 시도 있습니다. 말 그대로 씨름하는 기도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시편 십 편, 십이 편, 삼십구 편, 사십이 편에 사십삼 편, 팔십팔 편 대표적인 그러한 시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뭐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더 많이 있습니다. 시편 십 편에서 하나님을 향한 도발적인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하나님과의 교제가 아닌 하나님의 부재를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의를 실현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십 편 십 편 십이 절 말씀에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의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시인은 주님에게뿐만이 아니라 자신에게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십사 절 말씀 보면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여기서 시편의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주시옵소서, 이 정의가 실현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러한 임재를 지금 느끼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재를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이 땅에 정의가 실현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간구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바로 시편에 이 두 가지의 그 기도의 모습이 다 드러나 있다는 겁니다. 꼼꼼히 살펴보면 이 시편의 기도가 서로 상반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두 가지 부류로 나누는 것 같지만 사실은 두 가지 부류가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나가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교제를, 하나님과의 그 교제와 그리고 임재를 간구하고 있는 그 기도 속에서도 하나님의 정의가 드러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 함께 녹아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간구하는 씨름과 같은 그런 기도를 하는 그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교제를 갈망하고 있는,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함께 드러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생각할 때 기도는 하나님과의 그러한 신비한 그런 연합이지, 그것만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씨름하는 것, 이것도 함께 기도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씨름하고 그리고 간구하고 부르짖고 있는 바로 그 기도도 하나님과의 교제가 함께 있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의 두 부류 그리고 두 가지 그런 신학적인 흐름, 그것을 나누어서 볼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그것을 함께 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간구하실 때도 여러분들이 지금 이 어려움만을 간구하시는 그 기도가 아니라 그 기도와 함께 하나님, 나와 지금 만나 주십시오. 내가 지금 하나님의 그러한 임재 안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기도하고 또 머물기만 원하는 그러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이 땅에 정의가 실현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주시옵소서. 아직도 불의한 모습이 있습니까? 아직도 부족한 우리들의 모습이 있습니까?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회개되어지고 그리고 용서함 받고 다시 한번 이 땅에 정의가, 그리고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함께 간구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이 연약함 가운데 있는 우리, 바로 이 모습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고 정말 이 코로나십구로 불안하고 두렵고 떨린 우리의 마음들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평안을 누리고 웃을 수 없지만 웃고 즐거워할 수 없지만 즐거워하고 감사할 조건이 없을 것 같지만 감사한 그러한 기도, 그리고 이 땅에 진정한 평화와 정의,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어지도록 우리가 함께 간구하고 그 간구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함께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라는 것은 단순히 의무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의무를 지나서 기쁨에 이르는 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의무처럼 느껴지지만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아름다운 기쁨의 시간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그냥 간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간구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정의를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이 아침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주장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아니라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시는 그러한 평화와 기쁨 그리고 안식이 느껴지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이 온 땅이 하나님의 그러한 임재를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정의를 함께 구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가정이 그러한 것을 누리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러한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과 교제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수 있도록, 임해지도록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간구하는 것만, 씨름하듯이 주님 앞에 부르짖는 것만 기도라 생각했는데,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고요함 가운데 아버지 주님의 임재를 느끼고 주님의 임재하심을 저희들 생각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삶, 평안하고 기쁘고 그리고 안식하며 그리고 감사가 넘치는 그 삶도 기도의 시간이었음을 저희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그 안식감 가운데 평안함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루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실천하는 우리의 삶, 그리고 정의를 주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는 아버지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각 가정이 다시 한번 기도에 대해서 정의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매일같이 주님 앞에 기도하며 아버지 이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우리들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움과 암울함이 가득 찬 아버지 이 땅이지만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빛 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저희들 빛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아버지 사회적 책임을 감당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정의를 실현하는 아버지 우리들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언제나 아버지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의 아버지 놀라운 뜻을 저희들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 뜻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내 삶이 아버지 이루어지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아버지 이제 십사 일간 저희들 아버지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기도로 저희들 무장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를 아버지 멈추지 않기 원합니다. 아버지 기도를 멈추는 죄를 짓지 않는 저희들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 들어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임재를 느끼며 임재를 누리며 아버지 살아가며 아버지 기쁨과 평안이 넘치는 우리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가 단순히 하나의 기도가 아니라 이렇게 아름다운 교제와 함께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 아름다운 마음도 기도임을 저희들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에 실현되어지기를 바라는 그 마음과 그 간구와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임재와 하나님과의 만남과 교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기도임을 저희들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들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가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평안 가운데 주님과의 교제를 기뻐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 암울한 이때이지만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이기며 승리하는 우리 삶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밖에, 기도 외에는 이러한 힘이 없고 이러한 능력이 없음을 다시 한번 저희들 깨닫고 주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는 기도하는 우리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이후의 삶이 주님의 그러한 사랑 가운데 동행 가운데 거하는 귀한 삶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하심이 이 시간 주님 앞에 머리 숙인 사랑하는 귀한 백성들 각자의 삶과 가정과 기업과 자녀와 사랑하는 부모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